안녕하십니까. 초보 농사꾼 지중해입니다. 저는 도심에서 가까운 곳에 텃밭을 가꾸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오죠. 오늘이 토요일날 밭에 오는 날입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선배 농사꾼들한테 배운 거를 소량의, 아주 극소량의 농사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배운 대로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저희 밭에 오시면 일단 사람들이 다 놀라는 게 무슨 풀이 이렇게 많냐고 아주 혀를 끌끌 차십니다. 그런데 이제 뭐 쿠바식 텃밭이라고 해가지고 풀밭이죠. 상자 풀밭 이렇게 부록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금 말한, 아까 좀 전에 말한 풀은 이렇게 비닐 멀칭 대신에 그 잡초를, 옆에 있는 잡초 풀을 항시 베서 이렇게 비닐 멀칭 대신에 멀칭을 해줬습니다. 풀 멀칭이죠. 그래서 이 모든 밭을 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농약이나 이런 걸 안 쓰고 오로지 자연에 나오는 풀로서 이렇게 멀칭을 대신해서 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 어떻게 저렇게 풀이 많은 데서 농사를 지은 게으른 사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목적이 있는 거죠. 저도 유튜브에서 많은 선배님들한테 배운 대로 한번 실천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coughs> 초기에는 일반 직업 농부님들 같이 저도 똑같이 쫓아서 관행농사대로 땅을 파고 맨 처음에 봄이 되면 밭갈이를 하고 해서 했는데 거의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거를 뭐 기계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조그만 텃밭을 하는데 사람 힘으로 하고 요런 조그만 그 관리기도 직접 사가지고 핸들링을 해봤는데, 이거 뭐 시끄럽고 뭐 매연 나오지, 농사를 사실은 뭐 직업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텃밭을 힐링 개념에서 하는 건데 스트레스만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그렇게 할 일이 아니다 생각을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올해부터 제가 이렇게 이제 바꿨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잡초를 걷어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 잡초를 덮어준 거를 걷어서 이렇게 땅속을 봤을 때 이게 거의 막 부드러운 그냥 산에 있는 그런 흙 정도로 이 손으로 척척 차도 이게 다 이렇게 부드럽게 이게 다 분해가 됩니다. 미생물과 뭐 지렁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저걸 한 거죠. 사실은 뭐 무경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무경운 작년부터 제가 사실 거의 그대로 잡초를 이용해서 이렇게 판 건데, 놀라운 그런 봄에 맨날 땅을 뒤집고 하지 않아도 이렇게 농작물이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크고, 이 초보 농사꾼 치고는 굉장히 좋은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땅이 까만색으로, 놀랍게도 산의 부엽토 마냥 이렇게 시커먼 색을 표현해서 이렇게 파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파집니다. 전부 다. 이렇게 하면 손으로 <laughs> 툭툭 파지죠. 그래서 저는 크게 농사를 크게 짓지는 않습니다. 낮에는 직장 생활을 하고 이렇게 주말에 한 번씩 와서 하는데, 옆에 많은 유휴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풀들을 제가 충전 제초기로 해서 가끔가다 이렇게 잘라준 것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텃밭에 이렇게 덮어줍니다. 여기 뭔 동물이 와가지고 이렇게 파놨네요. 또 도마도 이렇게. 그래서 화학 비료나 화학 비료나 무슨 농약 없이, 물론 그 자담 김영상 대표께서 자담 자연을 닮은 사람들 김영상 대표께서 가르쳐준 대로 농약 없이는 도저히 농사를 한 두 번 해본데 2년 중 해봤는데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연에 닮은 자담식 스타일에 저렇게 조그만 텃밭을 운영하면서도 이렇게 오일도 만들고, 또 여기 또 은행나무 잎도 이렇게 끓여서 은행이라고 써놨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황도 이렇게 그래서 칼슘 액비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아주 작은 텃밭이지만 정말 스트레스 안 받고, 유튜브에서 먼저 농사를 시작하신 유튜브 농부 선배님들이 말하는 대로 진짜 되는지 한번 이렇게 재미 삼아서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농사를 엄청나게 잘해서 수확이 엄청나게 많은 거 이런 걸 원하는 건 아닙니다. 전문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농약이나 화학 비료 없이 했기 때문에 일반 전문 농사꾼의 한 70% 정도의 수확만 해도 저는 사실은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닐 멀칭 없이 거의 잡초와 함께하는 이러한 농법을 택했습니다. 근데 잡초가 자라는 스피드가 엄청납니다. 이게 지난주에 한번 제가 제초기로 한번 쳤는데도 금방 저렇게 올라오고, 저쪽엔 비료가 아니죠. 퇴비죠, 퇴비. 퇴비 근처에 잡초는 엄청나게 있습니다. 이건 역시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화학 비료는 쓰지 않다 보니까 주로 이제 액비 같은 거를 만들어서 이제 투입해주고 그럽니다. 어쨌든 이렇게 가운데 고랑에는 여기는 감자밭인데 감자 양옆에 심어 놓고 가운데는 이게 고랑고랑에 이랑이라 그러셨습니까? 이렇게 비었습니다. 이렇게 파보면은 뭔가 <laughs> 상당히 곰팡이균 같은 것도 보이고, 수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가운데 이런 식으로 지금 감자 한 20개 심어 놓고, 여기도 잡초를 이용해서 잡초를 해가지고 이제 도마도 가운데에 전부 채워준 거죠. 그래서 과연 이러한 그 잡초를 이용한 그 잡초와 함께하는 전부 잡초입니다. 이런 봄밭 옆에 이러한 잡초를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잡초가 아주 무성하죠, 이렇게. 그렇지만 이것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여기도 잡초가 상당히 많은데, 이러한 잡초는 뭐 눈에 보이면 이렇게 뽑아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추밭인데 고추밭에도 역시 전부 잡초를 베어서 이렇게 풀로 덮었습니다. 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아까 손으로 만져보면은 굉장히 그 땅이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파보면 산에 있는 부엽토처럼 그 한 1, 2년 사이에 굉장히 그 부드럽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무경운 경작이라고 그러죠. 저는 사실 이 조그만 이 텃밭이지만은 뭐 한 20, 30평 되려나? 이거를 전문 농사꾼도 아니고 저희 와이프랑 둘이 먹을 그런 걸 재미삼아라기보다는 하여간 농부들의 그 심정으로서 재밌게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이걸 봄마다 뒤집어 엎고 막 가가지고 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가 되고 힘도 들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 선배 유튜브 농부님들 뭐 많이 계십니다. 권 선생님도 계시고 이런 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이렇게 텃밭 농사를 제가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한번 이 결과물을 갖고 우리 텃밭을 운영하시는 초보 농사분들께 과연 비닐 멀칭으로 맨날 경운을 해서 밭을 뒤엎고 이런 수고스러움을 하는 것이 난지, 제가 하는 이러한 무경운 방식이 난지, 또 이런 무경운은 내년에 또 했을 때 과연 퇴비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거를 뭐 유튜브 뭐 이런 구독률 뭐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 전달해주는 그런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